안녕하세요. 현린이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2월이 시작이 됐어요. 아주 즐겁게 시작이 됐고 이제 첫째 주 정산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2월 6일 화요일이고요. 6일 동안에 예산을 가지고선 생활을 했고 남은 금액을 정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2월 첫째 주에는 월급이 있었어요. 그래서 월급이 들어왔습니다. 제 월급날은 5일이고요. 5일에 월급이 들어와서 그래도 열심히 한 달 동안 일한 금액을 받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는 저의 고정비 지출은 요렇게 돼요. 각 은행에 자동이체 걸어놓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우리은행, 그리고 기업은행, 카뱅, 그리고 토스까지 요렇게 해서 전부 필요한 곳에다가 일정 금액을 나눠줬고요. 여기서 이제 차근차근 자동이체 된 것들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굴비적금 지금 30만 원짜리 넣고 있거든요. 6개월짜리. 이제 마지막 30만 원이 이제 인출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다음 달에 만기입니다. 벌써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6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갔나 봐요. 저도 모르게 넣고 있었더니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는 아마 기분 좋은 만기가 돌아올 것 같습니다. 다음 달에. 자, 요렇게 필요한 금액에다가 다 돈을 넣어줬고요. 이번 주 지출은 이번 주에도 열심히 냉장고 파먹기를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제 간간히 먹고 싶은 것들이 생겨가지고 분식도 사 먹고 중식도 사 먹고 마트 가서 장도 보고 하면서 단촐하게 일주일을 보냈어요. 이번 주는 조금 그래도 많이 쓰지는 않아서 큰 금액이 나가는 건 없었어서 단촐하게 한 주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남은 금액을 세어보면 우선 식품 생필품비로는 둘, 넷, 다섯, 5만 원하고 10,000원 해서 6만 원이 남았고요. 그리고 커피를 마시기는 했는데 따로 제 용돈 말고 <laughs> 그냥 생필품비에서 꺼내 써가지고 10,000원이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좀 커피를 좀 덜 마신 것 같기는 해요. 한 번밖에 안 마셨거든요. 그리고 기타 비용 그대로 10,000원이 남아서 총 8만 원이 남았습니다. 저는 한 달에 일주일에 17만 원 가지고 생활을 하는데 이번에는 9만 원을 썼네요. 8만 원이 남았어요. 바로 저축해 줄게요. 제가 이거를 2월 현황판을 아직 미리 작성을 못 해놨네요. 빠르게 작성을 해볼게요. 이렇게 항목을 다 적어줬고요. 자, 이제 8만 원을 어디에 넣어줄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선 첫 번째, 비상금. 비상금은 항상 10,000원은 기본적으로 넣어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10,000원을 넣어주면 총 5만 원 저축이 되었습니다. 야, 이제 5만 원이 모였고, 자, 고양이는 또 이제 또 차근차근 모아줘야죠. 10,000원 넣어줄게요. 거의 고양이한테 한 달에 사료값이랑 모래값이랑 하면은 그래도 사료는 한 달을 좀 넘게 먹는 것 같고, 모래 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교체를 해줘야 되니까 모래값이 한 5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고, 간식도 한 달 반? 한 번 사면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먹으니까요. 거의 두 달에 10만 원, 15만 원? 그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꾸준히 부지런히 모아줘야 합니다. 일단은 10,000원 모였고, 미용에는 5,000원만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얼마지? 13,000원. 5,000원 넣어줘서 13,000원. 그리고 건강도 될 수 있으면 10,000원씩. 1, 2, 3, 3, 35, 36, 37, 38. 연 38,000원.
그리고 생일. 이번 달 말에 저희 둘째 생일이 있어가지고 생일에는 2만 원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5만 원이 됐어요. 보통 여기 모인 돈으로 그냥 소소하게 선물 하나 사주고 케이크 비용으로 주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직 여행 준비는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패스하고, 그리고 수리 비용은 수리 비용이라기보다는 그냥 집에 뭐 생필품은 아니고 뭐 만약에 바꿔야 되는 가전 같은 게 있다든지 하면 그때 쓰려고 모으는 금액이거든요. 요것도 이번에 10,000원 넣어줄게요. 10,000원 넣어줘서 30,000원. 아, 후라이팬 바꿔야 되는데. 후라이팬 사줘야 되는데. 후라이팬 코팅이 많이 바뀌어졌는데. 조금 모이면은 그때 같이 사용해 줄게요. 미팅. 제가 이제 모임 나가거나 했을 때 친구 만났을 때 쓰려고 모아놓는 비용인데 요거 이번에 10,000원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세금 모아주긴 해야 되는데 5,000원만 넣어줄게요. 5,000원 넣어줘서 이렇게 이번 주에도 목적 저축을 다 해줬고요. 그러면 총 80,000원이었죠. 지난달에 12만 6천원이 남았었으니까 8만원 더해주면 누적 금액 20만 6천원. 이렇게 2월 첫째 주도 저축을 잘 해줬습니다. 자, 이제 2월 둘째 주, 저의 둘째 주 생활비 채워 넣어줄게요. 이번 주에도 둘째 주에서 예산을 꺼내주고요. 저의 둘째 주 예산도 여전히 변함없이 똑같습니다. 생필품비 15만 원이고 이제 저의 커피값 그리고 기타 비용 10,000원씩 해서 총 17만 원으로 생활을 해줄게요. 우선은 15만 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이렇게 15만 원으로 저희 집 식비랑 생필품비를 담당해 줄 거고요. 다음 커피 비용으로는 10,000원. 그리고 주유는 아직 안 해서 5만 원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리고 기타 비용 10,000원까지.
이렇게 해서 저희 집 둘째 주 예산도 모두 채워줬습니다. 자, 벌써 일주일 지나갔고 이제 2주차 시작이네요. 요거 이제 한 2주, 3주? 설날 지나고 나면 또 아이들 개학하고 하니까 개학 준비도 해줘야 되고, 그리고 또 이번 주에 또 설날이 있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또 이제 좀 비용 지출이 있겠죠. 그것도 잘 현명하게 대처를 해서 좀 이 예산 안에서 명절도 좀 보내고 할 수 있게끔 잘 머리를 굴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저는 명절이어도 일을 하기는 해야 돼요. 네, 하루는 쉬고 하루는 나머지는 다 일을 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비용 지출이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애들하고 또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또 가족들하고도 또 맛있는 거 먹고 하다 보면 어느 정도 비용 지출은 어쩔 수 없겠죠. 그래도 즐거운 명절이 돼야겠습니다. 둘째 주는 명절 지나고까지기 때문에 그 12일까지이기 때문에 또 요 둘째 주 잘 보내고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설 명절 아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